안녕하세요. 학교 밖 청소년 법률지원단과 함께하는 찾아가는 법률교육. 오늘은 근로청소년을 위한 기초근로법 강의를 하겠는데요. 저는 금유나 변호사라고 합니다. 일을 시작할 때도 주의해야 할 점이 있고 일을 하면서도 겪을 문제가 있지만 일을 그만둘 때도 법률적인 문제가 있을 수 있어서 이에 대비한 강의를 하도록 하겠는데요. 먼저 OX 퀴즈부터 내겠습니다. 퇴직금과 관련해서예요. 어떤 음식점에서 주 6일 1년 동안 하루에 4시간씩 아르바이트를 한 청소년 A인데요. 이 친구는 일을 그만두면서 퇴직금을 받을 수 있을까요? 예. 우리가 대부분 1년 이상 근로를 하면 퇴직금을 받을 수 있는 걸로 알고 있긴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하루에 4시간밖에 일을 안 했는데도 퇴직금을 받을 수 있을까? 그 문제겠죠? 정답은 받을 수 있다라는 거죠. 법에서는 주 15시간 이상 근로를 하면 1년 이상 일을 했을 때 퇴직금을 받을 권리가 생긴다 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정규직이든 비정규직이든 아르바이트생이든 상관없이 1년 주 15시간 이상 일하는 요건만 갖추면 받을 수 있는 거죠. 퇴직금이나 임금은 특히 퇴직금은 퇴사한 때로부터 14일 이내 퇴사자에게 지급해야 할까요? 예, 문제가 너무 쉬워서 이거 아닌가 싶을 수도 있는데 정답은 그렇다는 거죠. 언제든 퇴사한 때로부터 14일 이내 퇴직금이 나가야 되고 그렇지 않는다면 법 위반이 되는 것입니다. 물론 당사자의 협의에 따라서 그 기한을 더 뒤로 늦출 수 있긴 합니다. 다음으로 임금 체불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기사에도 있죠? 임금 체불에 꺾인 청년들 이제 취업 안 할래요 라는 제목입니다. 네. 그러면 먼저 임금 체불이 뭔지 알아야겠죠? 네. 일을 해서 받는 모든 돈이 임금은 아닙니다. 근로자가 사장에게 어떤 일을 해서 노무를 제공을 하고 그 노무에 대한 대가로 받는 보수가 바로 임금이라는 거죠. 그런데 이러한 대가가 늦어진다면, 나는 일을 했으나 그 사장이 돈을 주지 않는다면 이는 임금 체불이라고 부르도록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임금에는 가장 기본적인 기본급도 포함되지만 줘야 할 상여금이나 퇴직금 같은 걸 주지 않는 것도 다 임금 체불에 해당하는 것이죠. 아까 잠깐 말씀드렸지만 별도 합의 없이는 무조건 14일 이내 주는 게 원칙입니다. 그런데 이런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갑자기 돈을 깎아버릴 때 그건 어떻게 할까요? 예. 원래 줘야 될 돈을 주지 않으면 그 깎인 돈에 해당하는 것만큼은 역시 체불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일방적인 삭감 역시 임금 체불이라는 것이죠. 임금 체불이 됐을 때는 그럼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네. 임금 체불이 된 그 근로자, 청소년은 사용자인 사장님을 상대로 고용노동부에 진정을 제기하거나 근로기준법 위반으로 형사고소를 하면 됩니다. 다행히 고용노동부 홈페이지 민원 마당에 그 홈페이지에서 편안하게 그런 체불임금 관련 진정을 제출할 수 있도록 되어 있어서 혹시 이런 문제가 있으면 고용노동부 홈페이지를 활용하시면 될 것입니다. 그럼 진정서가 접수되면 어떠한 절차를 거칠까요? 네, 일단 근로감독관이 정해집니다. 근로감독관은 진정을 한 청소년, 진정당한 사장님을 한 번씩 불러서 얘기를 들어보고 이제껏 있던 출퇴근 기록부, 임금 대작, 계좌이체 내역 같은 걸 다 확인을 하고 임금 체불이 맞는지 판단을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수당을 줘야 되는데 안 줬네요. 이거는 주휴수당이 빠졌네요. 이렇게 자기가 다 문제되는 걸 정리를 하면 임금 체불이 맞으니 사용자, 사장님은 그걸 주셔야 됩니다 라고 체불임금 시정 지시를 내립니다. 사용자가, 사장이 이 지시를 따르면 참 좋은데 이걸 따르지 않을 경우에는 결국 근로감독관이 형사 입건을 해서 검찰에 송치를 하고요. 검찰에서도 딱히 달리 판단하지 않는다면 사용자는 근로기준법 위반으로 형사처벌을 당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근로감독관은 신고를 한, 진정을 한 근로자에게는 체불임금 확인서라는 걸 교부해 주는데 이를 근거로 민사소송 같은 걸 통해서 소송을 해서 우리가 임금을 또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관련 조치를 좀 천천히 보면 진정을 먼저 해서 체불이 확인되면 시정 지시를 내리는데 지급 지시를 내렸어도 사장에 주지 않으면 결국 처벌 단계로 넘어간다라는 것이죠.
다시 한번 OX 퀴즈 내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임금체불이 발생했는데 노동청에 진정까지 했는데 사업주가 돈을 지급하지 않는다면 이 근로를 한 청소년은 혹시 국가에 임금을 좀 달라고 할 수 있을까요? 네. 질문하는 이유는 이런 게 있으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거겠죠. 예. 다행히도 우리 법은 체불 임금 대지급금 제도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근로자가 임금을 못 받았는데 사용자가 배째라, 뭐 회사 망했다, 없어졌다 이런 얘기를 해서 임금을 못 받고 있다면 국가가 사업주를 대신해서 일정한 임금을 대신 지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근로를 하고 있으면 700만 원, 그리고 일을 관뒀으면 1,000만 원까지 최대 보상을 받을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혹시라도 임금 체불이 있다면 뭐 법률구조공단에서 소송을 지원해 달라고 할 수도 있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고용노동부 홈페이지나 콜센터를 이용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다양한 무료 법률 상담을 통해서 본인의 권리를 찾아가실 것을 권합니다. 임금채권이라는 게 그 소멸시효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월급일로부터 3년이 지나면 그 지난 다음에 그 3년 전에 월급을 달라, 그때 못 받은 주휴수당이 있다라고 청구를 하면 소멸시효라는 게 완성이 돼서 그 받을 수 없을 수 있기 때문에 만약 체불이 있다면 미리미리 권리를 찾아가는 게 좋겠죠. 또 말씀드릴 게 있어요. 해고 문제입니다. 해고? 해고가 뭘까요? 해고는 사장이 청소년에게 너 해고야, 너 오지 마, 이제 일하지 마 라고 일방적으로 말을 하는 걸 말합니다. 그러니까 근로자는 일을 하고 싶은데 사장이 오지 마 이렇게 말하는 게 해고라는 것이지요. 해고라는 걸 당하면 내 생계수단이 갑자기 없어지잖아요. 그로 인해서 법은 정당한 사유가 없이는 함부로 해고하면 안 된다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근로자를 해고하기 위한 정당한 사유는 그럼 뭐가 될까요? 그냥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했을 때 아유, 내가 사장이더라도 그런 애랑 일 못하겠다 라는 게 발생했다면 사실은 정당한 사유가 있다고 봅니다. 예를 들어 사장의 물건을 훔쳤다든지 아니면은 너무 갑자기 다치게 돼서 더 이상 해당 일을 할 수 없게 된다든지 그런 문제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무단 결근이나 업무상 지시 위반 등 불성실 근무도 그중 하나거든요.
불성실 근무는 난 열심히 했는데 왜 사장님은 불성실하다고 하지? 라는 의문이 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에 해당하는지 여부는 사장이 엄격히 입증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법은 또 다행스럽게도 사용자가 해고를 할 때는 서면으로 꼭 종이로 적어서 해고 통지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근로자가 해고라는 걸 당했을 때 어떤 적절한 대응을 하려면 그냥 말로 하는 것보다는 서면으로 하는 게 더 타당하다고 보기 때문이죠. 그래서 뭐 서면이 아닌 카카오톡, 전화, 문자 이런 걸로 해고 통지를 하는 거는 해고 통지가 적법하게 안 됐다고 봅니다. 다만 주의할 게 이러한 서면 해고 통지의 의무는 5인 이상의 사업장에만 적용이 됩니다. 즉 5명 미만일 때에는 서면으로 하지 않아도 해고 통지를 꼭 서면으로 하지 않아도 괜찮다는 것이죠. 이런 분이 있어요. 4명이 근무하는 카페에서 해고를 당했는데 사업주가 해고 예고를 하지 않았다고 하네요. 그럼 이걸 문제제기해야 되는지 말아야 하는지 문제예요. 해고 예고라는 것은 해고할 거라는 걸 미리 말을 해줘야 하는 것인데요. 5인 미만의 사업장, 즉 이 사건처럼 4명이 근무하는 카페에서도 사장은 해고하기 전에는 해고 예고는 꼭 해야 됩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서면으로 해고 통지를 하지 않더라도 해고 예고는 4인이더라도 꼭 해야 된다는 것이죠. 해고 예고라는 것은 미리 해고 당하기 전에 알려주는 것인데 일하는 근로자가 뭐 다른 일을 알아보든지 이런 것을 적절히 할 수 있도록 배려해주는 제도입니다. 그런데 뭐 갑자기 천재지변으로 무슨 일이 나타났거나 아니면 그 근로자가 사장님한테 크나큰 피해를 줬다라고 할 때는 해고 예고를 꼭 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갑자기 해고 통보를 받아서 굉장히 당황스러울 때가 있습니다. 법은 당황을 하지 않도록 해고를 미리 예고하도록 의무화하고 있습니다. 해고를 하기 전에 30일 전에 30일 이후부터 너는 해고다라는 걸 말하도록 한 것이죠. 주로 해고 예고에서 문제되는 건 경영상 어려움이나 폐업입니다. 경영상 어려워져서 이거는 해고고 내일부터 오지 마 이런 얘기를 하는데요. 경영상 어려움 이런 걸로 해고 예고 없이 해고를 해도 될까요?
실제 있던 일인데요. 작은 카페에서 사장님과 둘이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동안 정말 열심히 일했는데 사장님이 매장을 정리해야 한다고 오늘까지만 일해달라고 했습니다. 갑자기 당일 해고라니 어떻게 하면 되나요? 라고 질문을 해주셨어요. 사장님은 둘밖에 일을 안 했기 때문에 미리 예고 안 해도 된다 이런 얘기 하시는데 진짠가요? 궁금해 하시는데요. 해고 예고에 대해서는 5인 미만의 사업장도 반드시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경영상 어려움, 폐업은 그 해고 예고를 거치지 않아야 되는 예외 사유는 아니라서 경영상 어려움이나 폐업을 하게 되더라도 해고 예고를 했어야 하고, 폐업해서 내일부터 카페가 없어질 경우에는 해고 예고 수당이라는 거를 지급을 해야 합니다. 해고 예고 수당은 31분 이상의 통상 임금인데요. 그러니까 사장님 입장에서는 갑자기 나가게 할 경우에는 월급을 한 달치를 그냥 주고 내보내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렇게 부당해고 당했을 때 나는 어떤 조치를 취할 수 있을까요? 부당해고 구제와 관련해서 서울지방노동위원회 등 각 지방노동위원회에 부당해고 구제 신청이란 걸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지 않더라도 법원에 해고 무효 확인 소송이나 관련해서 임금을 못 받았으면 임금 청구 소송을 제기할 수 있는 것이지요. 지방노동위원회에 하는 그런 구제 신청 절차는 노동위원회에게 가서 사실관계를 말하고 노동위원회에서 서로 화해할 수 있도록 많이 이끄는데, 이런 화해가 안 된다면 이럴 경우에는 노동위원회 판정을 받아야 됩니다. 노동위원회 판정을 받고 이거 난 판정에 수긍하지 못하겠다. 나는 부당해고 당했는데 지금 그쪽은 아니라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럴 때는 내가 불복을 하면 중앙노동위원회에 재심 신청이라는 걸 하면 됩니다. 재심 신청에 대해서도 다시 받아들이기 어려우면 행정소송이라는 걸 거칠 수 있는데, 행정소송은 1심, 2심, 3심까지 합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부당해고에 대해서 대법원까지 가는 사건도 있고, 그렇게 될 경우에는 진짜 몇 년이 소송이 걸리기도 합니다. 부당해고 구제 신청서는 제가 보여드리는 거 참고하시면 되고요. 부당해고에 대해서는 역시 노동위원회나 다양한 법원 소송구조 시스템 같은 걸 이용해서 변호사나 노무사의 조력을 받아서 진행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실업급여 얘기를 잠깐 드릴게요. 실업급여라는 게 뭘까요? 어떠한 이유에서 나는 일을 하고 싶은데 일을 못하게 되었다면 이에 대해서 돈을 받으면서 일자리를 구할 수 있는 게 바로 실업급여입니다. 네. 실업급여의 요건의 가장 큰 특징은 내가 비자발적으로 일을 관뒀다는 것이죠. 뭐 경영상 이유로 해고를 했다거나 경영상 이유로 폐업을 했다거나 이렇게 내가 일을 하고 싶은데도 외부 상황으로 일을 못하게 되었다면 실업급여라는 걸 청구해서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발적인 퇴사라고 하더라도 사실상 이게 자발적이 아니라고 보이면 실업급여를 인정해 줍니다. 예를 들어 일할 수 없을 정도로 어떤 일을 겪어서 다치거나 아프게 되었다면 이분은 일을 하고 싶은데도 못하는구나 라고 봐서 실업급여를 지급하고 있습니다. 실업급여는 너무 늦어지면 퇴직한 다음 날로부터 12개월이 지나버리면 받기 어렵고, 또 내가 실업급여를 받을 수 있다고 해도 청구하지 않아서 받지 않고 있다가 재취업을 해버리면 아예 받지 못하기 때문에 실업급여에 해당하는 것 같으면 빨리빨리 신청을 해서 받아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실업급여에 대해서는 본인이 그냥 고용보험 홈페이지에서 다 신청을 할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 기타 근로권익 침해 시 대응 방안에 대해 몇 가지 말씀드릴게요. 사업자가 근로기준법을 위반하면 진정서라는 걸 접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관할 노동사무소의 양식대로 하시면 되고, 그게 아니면 고용노동부 홈페이지를 이용해서 이용하셔도 됩니다. 어떤 진정을 접수하면 결국 본인도 출석을 해서 조사를 받아야 되니까 출석하는 게 귀찮아요, 그런 게 싫어요 라고 하더라도 이러한 절차를 반드시 따라주셔야 본인 권익 구제가 되는 것이지요. 이상으로 일을 마치며 겪을 수 있는 법률 문제에 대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